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우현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의 소식을 알려드리는 DBS 도봉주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2000년도부터 도봉구 곳곳을 꼼꼼한 눈으로 평가하고 다양한 개선 의견을 제시해주는 도봉구 여성구정평가단의 1년간의 활동을 돌아보는 성과 공유회가 열려 찾아가 봤습니다. 지난 16일 도봉구청 자운봉홀에서 열린 도봉구 여성구정평가단 성과 공유회는 그동안의 보고회가 아닌 원형 테이블에 둘러앉아 각자 올 한 해 평가한 내용에 대해 자유롭게 공유하는 자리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분과별로 그간 도봉구 사업에 대한 평가와 건의사항을 통해 구정에 반영된 사업과 우수사례 현장을 둘러보며 느낀 점을 평가단과 공유하는 사례 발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2020년도 생활 현장 중심의 구정평가를 위한 브레인스토밍으로 초등학교 안심통학로 점검, 어두운 골목길 일제 점검 등 다양한 의견이 도출됐습니다. 도봉구는 여성구정평가단의 평가로 총 3,615건의 건의사항이 구정에 반영된 바 있으며 앞으로도 주민과 함께하는 참여구정 실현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2020년 9월 도봉구 창동에 서울 아레나가 착공을 하게 되는데요. 단순 공연장이 아닌 지역의 힘을 통해 음악의 생산과 소비, 유통이 함께 이뤄지는 음악 중심 문화도시를 만들어 나가기 위한 포럼인 융복합 파일럿 음악도시 포럼이 열렸습니다. 지난 18일 도봉산역 광역환승센터에 위치한 채움에서는 부평, 홍대 등의 음악도시와 함께하는 융복합 파일럿 음악도시 포럼에 함께하기 위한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포럼은 수많은 개인이 이끄는 음악도시 도봉을 주제로 발제자들의 발표와 지역 예술인들과 함께하는 지역문화예술에 대한 깊이 있는 토론도 진행됐습니다. 이번 포럼은 도봉구가 서울 아레나 건립으로 문화 향유를 넘어 문화의 생산지로서 지역의 부가가치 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글로벌 문화도시 도봉을 만들어갈 수 있음을 함께 나누는 자리였습니다. 지속가능발전 선도도시 도봉구의 1년을 돌아보고 지속가능발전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인 2019년 지속가능발전 활동공유회가 19일 도봉구청 16층 자운봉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속가능발전위원회 본위원회를 시작으로 사례 발표, 활동 영상 시청, 지속가능 발전에 대해 되새겨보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되새겨보기에서는 개인별 분과별로 지속가능 발전의 의미를 찾고 인터뷰를 통해 각각의 생각을 공유하며 2020년의 새로운 도약을 다짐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도봉구는 지속가능발전 지방정부협의회 회장도시로 지속가능발전 보고서 발간, 도봉 ESD 국제포럼 개최, 글로벌 기후에너지 시장협약 가입 등 지속가능 발전에 있어 눈에 띄는 활동을 해왔는데요. 이번 활동 공유회를 통해 지속가능 발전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도봉구 전체에 지속가능 발전의 가치가 녹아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요즘 아이 키우기 너무 힘드시죠? 도봉구에서는 부모와 자녀 간 이해와 소통을 통한 육아 방법을 알려주는 특강을 진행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20일 도봉구청 16층 자운봉홀에서 열린 부모학교 특강은 사랑받는 아이, 존경받는 부모를 주제로 최성애 박사의 강의가 있었습니다. 강의는 올바른 부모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자녀를 양육하며 발생하는 주요한 고민에 대한 내용으로 부모와 자녀 간의 이해와 소통을 통한 건강한 가족관계를 형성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도봉구 부모교육은 올바른 부모 역할 수행을 위한 교육을 지원함으로써 아이의 건강한 성장 발달에 도움이 되고자 시작하게 됐는데요. 앞으로 진행될 다양한 강좌에 많은 구민들이 참여해 자녀 간 이해와 소통을 통한 건강한 가족관계 형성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봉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2020년 1월 16일부터 31일까지 환경개선 부담금을 연납하시면 10% 할인된 금액으로 납부 가능합니다. 2020년 2월 16일까지 성대 야구장에서 도봉 눈꽃축제 눈썰매장이 운영됩니다. 2020년 3월 31일까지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기간 동안 에코마일리지에 참여하시면 특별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연말이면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들과 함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송년회를 갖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소중한 가족과의 만남은 뒤로 밀리거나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올 연말은 가족과 함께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도봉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